제가 여러분께 매번 감사와 응원을 보내드리게 된 동기가 있어요. 제가 여러분께 감사와 응원을 보내드리는 게 곧 저 자신한테 감사와 응원을 보내주는 것과 같기 때문이에요. 똑같은 이치로 저는 평소에 저 자신한테 항상 수시로 감사와 응원을 보내주고 있답니다. 제가 저 자신에게 항상 수시로 감사와 응원을 보내주는 게 곧 모든 분들께 그리고 모든 존재들에게 감사와 응원을 보내는 것이 된다는 그런 진실을 어느 순간 어떤 계기로 제가 소중하게 알게 됐기 때문이에요. 오늘도 여러분 모두를 한 분 한 분을 응원합니다. 여러분 모두와 한 분 한 분께 감사를 보내드립니다. 우리 서로 함께 응원하고 함께 감사하며 함께 행복해요. 저 한이와 함께 내면 여행을 하시면서 여러분도 이유나 조건이 필요 없고 더 바랄 것이 없는 그런 감사함을 자신의 내면에서 찾기도 하고 심기도 하시기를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